일일오일 번 요거 하고 끝낼게요. <clears throat> 얘는요, 조화수열이라는 거- 건데요. 조화수열 우리가 배운 적 있어요. 조화수열이 뭐다?
역수가.
예, 역수가 역수가 등차 수열을 이룬다. 선생님 이렇게 다 써주는 이유는요, 그냥 이렇게라도 한 번 더 보라고. 메모 잘 안, 안 하시니까. 그래서 조화수열 같은 경우에는 식이 어떤 형태로 주어지냐면요. 에이엔은 an 플러스 일 분의 에이엔이다. 이런 거 쓸 때 잘 쓰셔야 돼요. 이거는 플러스 일 밑에다 작게 쓰는 거고 얘는 크게 이렇게 쓰는 건데 쓰다가 자기가 틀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얘는 지금 변수가 두 개잖아요. 그래서 변수를 하나로 없애줘야 돼요. 그런데 변수를 하나로 없애주는 방법이 이런 것도 있겠지. 뭐 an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한 다음에 an 플러스 일, 아니, an 플러스 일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없애주는 방법도 있는데 이렇게 하면 조금 복잡하다. 그래서 얘를 그냥 바로 뒤집어. an 플러스 일분의 일은 an분의 an 플러스 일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나눠서 얘는 일 플러스 an분의 일, an 플러스 일분의 일 이런 식으로 식이 됩니다. 그죠? 그럼 얘 뜻은 뭐야? an의 역수, an 플러스의 역수가 이런 관계다라는 거지. 그럼 생각해보면 얘 다시 쓰면 이렇게 되는 거죠. an 플러스 일 분의 일 빼기 an분의 일이 일이다. 이렇게 나온 거다. 얘는 뭐야? 얘는 뭐지? 어, 공차. 공차. 공차인 거죠. 그러니까 역수가 공차. 역수의 빼. 그러니까 얘는 역수가 등차 수열을 이룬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러니까 요걸 보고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다는 거는 식을 정리해서 알 수 있는 거지. 근데 얘 딱 보는 순간 아, 변수가 두 개가 있어. 그럼 조화수열이 되지 않을까? 뒤집어야 돼. 뒤집을 수 있는 힌트는 이거예요. 잘 보세요. 분모의 항이 두 개가 있고요. 분자의 항이 하나가 있어. 어? 그러면 이렇게 나누면 좀 힘들어. 그러니까 얘를 역수를 취하면 이렇게 바로바로 이렇게 나눠지잖아. 이해됐어요? 이걸 뒤집었을 때 식 계산이 훨씬 더 편하다는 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뒤집었을 때 이렇게 계산이 된다 생각합니다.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an 플러스 일분의 일을 large an 이렇게 하고요. an 플러스 일이라고 하고 an분의 일을 이렇게 수열을 바꾸겠어요. 아까 저기서도 치환을 한번 했었는데 얘는 그냥 모양을 잠시 바꾼 거야. 다시 계산해 줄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돼서 계산하면 그래서 large an 플러스 일 마이너스 large an은 일이다. 얘는 등차 수열이고 공차가 일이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an은 에이원 플러스 n 마이너스 일. 에이원은 뭐지? 이렇게 쓰면 돼. 근데 an과 에이원은 원래 처음에 주어진 식이 있잖아요. an분의 일, 에이원분의 일 플러스 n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식을 다시 바꿔서 써주는 거예요. 이해돼요? 왜 이렇게 바꿔 써주는지? <clears throat> 왜냐면 얘를 가지고 한 방에 선생님은 치환을 안 하고 옛날에 풀었긴 했는데 이렇게 하면 좀 헷갈려서 틀릴 수가 있어. 얘가 등차 수열이라는 걸 알았으니까 이 관계를 써준 다음에 일반적인 형태, 내가 처음에 얘를 치환을 했을 때 여기서 어떻게 돼? 분수를 이런 형태로 쓴 거잖아. 그러니까 얘를 다시 돌려주는 거지. 복원. 치환한 걸 복원해 주는 거야. 이렇게 쓴다. 그럼 에이원은 여기서 뭐죠? 삼이다. 에이원은 삼이네요. 그래서 얘는 삼분의 일 플러스 n 마이너스 일이다. 그러면 얘는 n 플러스 n 마이너스 삼분의 이는 an분의 일. 모양이 좀 이상하죠? 정리를 하셔야겠죠. 얘도 통분을 해서 정리를 하면 an은 삼분의 삼 엔 마이너스 이 역수를 취해야 되겠지? 이런 수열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이렇게 정리하면 돼요. 한번 정리하세요.